예, 반갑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자, 오늘은 이 방구석에 계시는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고 또 알아둬야 될 요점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장관리 아시죠? 이 어장에 헤엄치는 물고기 같은 그런 존재가 되지 않도록 제가 오늘 또 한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길 가다가 아는 여자가 손 흔들어 주거나 웃어주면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혹시 나를 좋아하나? 두근두근 거리십니까? 혹시 옆에 있던 여자가 살짝 터치한다고 해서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거리진 않으신지요? 자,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딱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내가 어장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연락의 텀이죠. 이 연락의 텀, 이 상대방 여자가 혹은 남자가 당신한테 관심이 있으면 굉장히 답장이 빠르게 올 겁니다. 답장뿐만 하겠습니까? 서로 연락도 하고 얼굴도 자주 볼 겁니다. 그렇지만 어장의 경우는 당신이 호감이 있어서 연락을 했잖아. 그럼 바로 오지 않아요. 당신이 애가 탈 때쯤에 한 번씩 옵니다. 이게 뭐냐? 당신을 가지고 놀고 있다는 겁니다. 심심풀이죠. 어떻게 보면 예비로 두고 두고 데리고 있을 수 있는 그런 존재로 관리를 하는 거죠. 이게 어장관리입니다. 사실 이 중요한 건 이 연락 포인트에서 끝납니다. 그리고 문자 내용도 살짝 중요한데, 문자 내용을 보시면 무언가 나를 유혹하는 듯 하면서도 선이 있는 그런 유혹이죠. 그쪽에서 하는 유혹은 좋지만은 당신이 하는 유혹은 별로 내키하지 않을 겁니다. 반응이 좀 선 긋는 반응이 나타날 겁니다. 자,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해둬도 어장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두 개 다 잘 된다. 그러면 나는 어장이 아닌 것이냐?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그렇다면 아닐 가능성이 95%입니다. 연락도 잘하고 내용도 사랑스럽고, 이건 썸이지 어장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런 것까지 하고 나서 희박한 확률로 어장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금품이 오가는 거래입니다. 이 뭐냐, 이거는 스폰이죠, 여러분들. 혹시 이런 관계를 유지하고 있지만은 돈을 준다거나 방세를 내준다거나 혹은 휴대폰 값을 내주거나 고가의 선물을 주거나 이런 분들이 있으면 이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거는 스폰입니다, 여러분들. 스폰이 아니라고 생각하셔도 스폰이 맞습니다. 이런 관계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이 세 가지, 정확하게 이 세 가지를 굉장히 유의하셔서 여러분들의 이 가슴에 불장난하는 그런 못된 사람들을 배척하시길 바랍니다.